어, 제가 목표를 이렇게 설정하고 꿈을 설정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냥 사실 죽을 만큼 노력을 해야 된다고 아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어, 예전에 제가 그 무릎팍도사였나요? 원더걸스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원더걸스가 딱 나왔는데 요즘은 티비를 안 봐서 옛날 거밖에 없네요. <laughs> 안 본 지 너무 오래됐는데, 그래서 박진영 씨가 그 원더걸스 같이 나왔는데 원더걸스를 미국행 이 설득을 하면서 한 얘기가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다고 그러냐면, 세상은 빠른 물줄기하고 같아서 서 있으려고만 하더라도 이 버티려고 하면 되게 많은 힘이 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빠른 물줄기에서 조금이라도 앞으로 가려면 있는 힘껏 앞으로 힘을 밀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저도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어, 직장인들 한번 보세요. 저는 직장인들이 노력 안 한다고 전 감히 생각 안 합니다. 다만 어떤 노력을 하는지가 다른 것뿐이에요. 직장인들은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아, 밤 여섯 시에 퇴근이라고 하지만 사, 사실 실제로 보면 막 일곱 시에 출근해가지고요. 밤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에 퇴근합니다. 뭐 새벽 두세 시에 퇴근해서 일에 막 올인을 해요. 어, 그걸로 되게 노력을 하고요. 제가 올 겨울, 지난 겨울, 이 시즌, 이 삼월이 시작되기 전에 지난 겨울에 제가 한 가지 되게 재밌는 실험을 했어요. 제 인생 갖고. 뭘 했냐면, 어, 한번 죽을 만큼 한번 또 놀아보자. 저는 일 말고는 해본 적이 없어서 사실 친구도 안 만납니다. 잘. 친구도 안 만나고요. 술도 혼자 마셔요. 혼자 마시는 거 좋아해요. 막 누구 옆에서 걸적거리게 막 있는 거 되게 싫어해요. 혼자 마시고 빨리 취할 거면 목적에 맞게 술 딱 취하고 먹고 주, 이렇게 쓰러지는 게 나한테 맞지. 어, 나한테 술은 이제 되게 열심히 산 하루의 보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하고 술 마시는 의미 없는 시간 되게 싫어했고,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커피숍에 앉아서 커피 마시는 거 그거 시간 아까워서 못 만났어요, 친구들도. 그렇게 계속 한 십 년 넘게 살다가 어, 한번 나도 모임이라는 걸 한번 가져봐야 되겠다. 연말 모임인데 좀 하니까 술을 마시자. 그래서 모임을 딱 몇 개 만들어가지고요. 모임 한 세 개만 있으면요, 일 년 내내, 아주 일 년 내내 쭈물겠더만요. <laughs> 정말 장난 아니대요. 그래서 매일매일 술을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삼 개월을 마셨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살을 얻었습니다. 지금 막 터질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다이어트 이제 다시 시작하는데 이러다가 막 빵 터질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술을 마시니까 어, 재밌어요. 시간도 빨리 가고. 근데 어, 많은 직장인들이 많은 직장인들이 퇴근 후에 할 일을 찾지 못하고 시간을 죽이고 대충 놀기 위해서 술을 마시는 모임들을 찾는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음.
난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 없었는데. 근데 그렇게 했더니 시간도 빨리 가고 재미도 있고 돈도 잘 써요. 남는 거 없어요. 사실 일을 하면서 십 년간 기억이 끊어져 있다고 저는 이제 얘기를 하면서 끊어진 기억이 안타까워서 놀고 싶어서 놀아봤는데 놀아도 기억이 끊어지더만요. 매일 같은 일상이 반복되면요. 그거는 특별한 일이 아니더라고요. 놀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안타까워할 필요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빠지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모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안 하게 됩니다. 더 바쁜 일, 더 중요한 일 해야 되니까. 근데 어, 그런 것 같아요. 어떤 노력을 하느냐. 어, 그 빠르게 이렇게 간다는 게 친구들도 술 마시러 가자고 싹 뭐 싹 가고, 그리고 뭐 영화 보는 거 뭐 이런 거는 뭐, 뭐 일상의 취미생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어, 진짜 제가 십 년 넘게 영화도 안 보러 갔었어요. 매일매일 강의하고 공부하고 준비하고 제안서 쓰고 요것만 십 년 넘게 정말 기억이 딱 끊어져가지고 기억 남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잠도 못 잤어요, 심지어. 그렇게 올인하잖아요? 그러면 그 어디 있어도 성공합니다. 안 그래요?
맞아요. 음.
그 어디 있어도 성공합니다. 할 거 다 해가면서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면요, 그거는 오산이에요. 그래서 어, 그 노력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를 하는 게 우리가 정말 저는 이렇게 표현해요. 진짜 토 나올 것처럼 노력했어요. 진짜, 진짜 살이 나오는 줄 알았다니까요. 그렇게 정말 죽을 만큼 노력을 했어요. 그 노력이라는 것. 근데 어떤 사람은 한 팔십 퍼센트 노력하고 노력했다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한 이십 퍼센트 노력하고 노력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어, 그거는 결과는 시간이 지나면 다 나오게 돼 있어요. 다이어트를 해도 일주일간 다이어트를 해서 살 빠지는 나이는 이미 지났고 <laughs> 삼 개월을 다이어트를 꾸준히 해야 삼 개월 뒤에 우리는 이제 드디어 살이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가 빠집니다. 아시죠? 어, 육 개월 꾸준히 해야 드디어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가 빠지고 그래요.
꾸준히 해야지 삼 개월 뒤에, 육 개월 뒤에 그 결과물이 나오잖아요. 요거는 그거보다 좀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제가 그렇게 잠 안 자가면서 죽을 만큼 하니까 남들 십 년 넘게 걸리는 거 저는 사 년 만에 끝내긴 했어요. 엄청나게 빠르죠. 십 년의 것을 사 년에 끝낸다고 하는 의미가 뭐예요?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이상 노력했기 때문에 이걸 단축했다는 뜻이에요. 그게 운이 좋아서 단축할 수 있을까요? 세상 일이? 저는요, 세상에 저는 가볍게 사람들한테 저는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하지만 세상에 운 없습니다. 세상에 절대 운 없어요. 우연한 운도 없고요. 우연한 기회도 없어요. 죽을 만큼 노력했으니까 그 기회가 좀 빨리 당겨진 거예요. 십 년 동안 팔십 퍼센트로 노력해서 십 년 걸릴래? 백이십 퍼센트 노력해서 사 년 걸릴래? 그럼 뭐 어떻게 하실래요? 백이십 퍼센트에서 사 년 걸리는 게 낫지 않아요? 그냥 그까짓 거 사 년, 이 년 친구 안 만나도 걔네들이 옆에 있어요. 그리고 사 년, 이 년 친구들 안 만난다고 얘네들이 떠날 애들이면요, 십 년 알고 지내도 어차피 떠납니다. 그쵸? 그냥 그 죽을 만큼 다 해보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혹시라도 안 돼서 실패를 하더라도요, 실패할 리 분명히 없지만, 그렇게 했는데 실패하는 게 이상한 거죠. 실패할 리도 없지만 실패를 하더라도요, 그 노력을 한 번이라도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를 미친 듯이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요, 다른 곳에 가서도 성공하게 되어 있어요. 그게 인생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머릿속에 이 우리의 꿈을 좀 선명하게 갖고 계시면서 잊어버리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예쁘게 더 그리고 싶다 그러면 그리셔도 돼요. 원래 우리가 비전 강의 때 이거 갖고 막 그 그림도 갖다 붙이고 막 해요. 그림에 이렇게 가볍게 그리진 않지만 머릿속에 한번 딱 떠올려 놓잖아요. 머릿속에 딱 사진을 찍어 놓잖아요. 그러면 사진 찍어 놓고 머릿속에 이렇게 눈 딱 감고요. 이 액자 크기를요, 한번 크게 키워보세요. 이런 마음속에, 머릿속에. 액자 크기를 크게 키워가지고요. 어디다 벽면에다 붙여놓고 싶어요. 내 마음의 벽에. 엄청나게 크게 이렇게 붙여놓고 싶지 않아요? 내 모습을? 사진 딱 찍어서 그렇게 해서 딱 붙여놓으십시오. 그러면요, 눈을 감고 있어도 그걸 떠올리려고 하면 떠오릅니다. 저도 그런 거 떠오르는 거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딱 하나 목표 지점으로 놓고요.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무엇을 할 것인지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고민하셔야 될 거예요. 이 현재 무엇을 고-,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적는 건 또 다음 주에 한 번 더 할 겁니다. 제 계속 구체화 작업도 계속 시켜드리면서 심리학 수업도 계속 할 겁니다. 어, 쉬었다가 바로 이 다음에는 심리학으로 좀 넘어갈게요. 성향으로 좀 넘어갈게요.